한 주간 소개해드린 저평가 종목들의 핵심 내용만 간추려서 한데 모아봤습니다. 어떤 종목이 가장 많이 올랐을까요? 삼월 사 주차 주간 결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삼월 이십일일 성우테크론 동사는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설립되어 반도체 검사 장비의 제조 및 반도체 부품 제조를 주업으로 하고 있고 이천일 년 십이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였습니다. 성우테크론의 적정 주가는 일주당 육천사백오십일 원입니다. 삼월 십팔일 기준 성우테크론의 일주당 거래 가격은 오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적정 주가와 최근 거래가의 갭이 크지 않습니다. 현재 가격에 매수해도 좋으나 적정 주가의 팔십 퍼센트 수준인 오천백육십 원까지 떨어지길 기다리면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투자 의견, 신중 매수. 삼월 이십이일 디씨엠 동사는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 사일 설립되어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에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하였습니다. 라미네이트 강판은 전기아연 도금 강판, 용융하연 도금 강판, 냉연 강판 등을 소재로 하여 표면에 각종 필름을 라미한 제품으로 산업제반 분야에서 고급 소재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디씨엠의 적정 주가는 일주당 오만 삼백육 원입니다. 삼월 이십일일 기준 디씨엠의 일주당 거래가격은 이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현재 가격에 매수해서 삼만 육천이백오십 원 수준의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적정 주가인 오만 삼백육 원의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매도하는 분할 매수 매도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의견, 매수. 삼월 이십삼일 KTcs, 케이티의 계열 회사이며 케이티 컨택센터, 오픈마켓 컨택센터, 일일사 사업, 유통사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유 무선 고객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병원, 공공기관 등 지속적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KTcs의 적정 주가는 일주당 삼천구백오십구 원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기준 KTcs의 일주당 거래가격은 이천삼백육십오 원입니다. 현재 가격에 매수해서 삼천백육십오 원 수준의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적정 주가인 삼천구백오십구 원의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매도하는 분할 매수 매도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의견, 매수. 삼월 이십사일 KTis 동사는 이천일 년 유월 이십칠일에 케이티의 일일사 번호 안내 서비스 사업이 분사하여 설립되었으며 이천십 년 십이월 십칠일 한국거래소에 상장되었습니다. 기가인터넷, 아이피티비, 인공지능 티비 기가지니, 에스엠비 상품 등 다양한 서비스로 영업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KTis의 적정 주가는 일주당 오천구백육십일 원입니다. 삼월 이십삼일 기준 KTis의 일주당 거래가격은 이천삼백구십오 원입니다. 현재 가격에 매수해서 사천칠백칠십 원 수준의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적정 주가인 오천구백육십일 원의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매도하는 분할 매수 매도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의견, 매수. 삼월 이십오일 웹젠 동사는 이천 년 사월 이십팔일에 설립되었으며 이천삼 년 오월 이십삼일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뮤온라인, 알투, 메틴투, 샷온라인 등의 온라인 게임과 알투엠, 뮤아크엔젤, 뮤오리진투 등의 모바일 게임, 뮤이그니션투, 뮤템페스트 등의 웹게임을 서비스합니다. 웹젠의 적정 주가는 일주당 이만 사천육백칠 원입니다. 삼월 이십사일 기준 웹젠의 일주당 거래가격은 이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적정 주가와 최근 거래가의 갭이 크지 않습니다. 현재 가격에 매수해도 좋으나 이만 이백 원대까지 떨어지길 기다리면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투자 의견, 신중 매수.
각 종목의 원본 영상 재생 목록 링크를 고정 댓글 설명란에 걸어두었습니다. 더 자세한 종목 분석이 필요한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의 내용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닌 개인의 의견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의 몫이며 분석 내용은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아침 새로운 종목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더 많은 종목 정보를 원하시면 고정 댓글 설명란에 있는 블로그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오늘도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